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작업한 파일의 이름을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름은 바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화면, 즉 작업 화면에서 바꾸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대시보드 영역에서 바꾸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먼저 작업 영역에서 바꾸려고 그러면 어디를 클릭을 하면 되느냐? 자, 상단에 보시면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제목입니다. 지금 선생님은 그냥 아무거나 집어넣었어요. 반전 십자가 예시 자료라고 집어넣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 부분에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 어떻게 되죠? 이름 변경이라고 뜨면서 줄이 밑으로 쳐집니다. 이때 클릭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어떻게 바꿀까요? 그냥 1, 2, 3, 4, 5, 6으로 해볼까요? 그러면 이 파일의 이름은 1, 2, 3, 4, 5, 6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작업 화면을 그냥 클릭해버리면 지정이 되는 거죠. 자, 이름이 이렇게 바뀌었죠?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하는 게 작업 영역에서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이었고요. 다음은 대시 영역에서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시 영역으로 가야 되겠죠? 대시 영역으로 가려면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틴커캐드라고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시 영역으로 나갑니다. 가면 아까 선생님이 지정했던 제목 있죠? 1, 2, 3, 4, 5, 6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걸 바꾸려고 그래요. 다시 반전 예시 자료라고 선생님은 바꾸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러 개의 지금 파일이 보이는데요. 이 파일 중에서 이름을 변경하고자 하는 파일로 마우스를 가져갑니다. 가져가게 되면 위에 뭐가 뜨죠? 예, 톱니바퀴가 뜹니다. 이 톱니바퀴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마우스를 갖다 대면 톱니바퀴가 뜹니다. 이때 이 톱니바퀴 옵션을 클릭을 하게 되면 특성, 복제, 프로젝트 이동, 삭제가 뜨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특성을 누르면 됩니다. 자, 특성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디자인 특성에서 디자인 이름, 뭐 디자인 설명, 태그, 개인정보 보호, 뭐 라이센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선생님은 다른 거는 손을 대지 않을 거고요. 이름만 바꿔보겠습니다. 1, 2, 3, 4, 5, 6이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은 반전 예시 자료라고 하고 하단에 보이는 변경사항 저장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누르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1, 2, 3, 4, 5, 6에서 반전 예시 자료라고 이름이 변경되었죠? 예, 여러분들도 선생님과 함께 선생님이 했듯이 한번 파일 이름을 바꿔보도록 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